이 벤치에 앉으면 너도 우송대 오는 거다.
준비된 취업 있는 대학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잘 가르칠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취업을 잘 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잘 가르치기 위해서 저희들이 특성화된 6개 학교의 단과대학이 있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아마 학과에서 다 체험할 거로 예상.
여기 스타리 보는 학생들이 직접 이제 체험을 하면서
생크림 주세요.
고등학교 어디 사세요?
전주.
여기 학생들 되게 잘해.
감사합니다.
되게 어려워요.
복잡하게 해서 막 구워 먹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
재능 있는 것 같은데요?
소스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저희 오늘 유초마을빵에 라자냐.
좀 평소에 보지 못한 그런 모양인데.
이게 녹네요.
실습실이 생각보다 좋아서 엄청 놀랐고 배우는 것도 저는 조리 쪽만 배우는 줄 알았는데 제과제빵이나 다양한 분야를 배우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직접 이렇게 와서 해보니까 되게 친구들도 너무 잘하고 저도 만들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네!
그럼 내년에 우송대학교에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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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간호학과의 모의 실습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상완동맥의 2, 3cm 위에 감아주시면 되거든요. 감아주시고 타이머 같은 거 보일 수 있도록 꽂아주시면 돼요. 얘는 혈압, 뭐라 해야 되지? 혈압 수치? 혈압 수치를 나타내는데
<laughs> 318
진짜 어떻게 대박. 그 빛 반사되는 부분 혹시 보실까요?
투명한 부분?
네.
거기가 고막이세요.
제 하는 말 들리세요?
밸런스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제 보습을 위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균형 잡으면서 발목에 강한 운동도 하고 이제 코어 힘도 기르는.
네. 네. 네.
얘는 처음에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한테 조금 먼저 해주는 테이프이고요. 혹은 털 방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테이프.
소감이 어떠셨나요?
되게 빠르셔서 놀랐어요.
수건제 비교.
오늘 유아교육과에서 이렇게 장난감을 만들었어요.
네,
좋아, 좋아.
보이시는 거와 같이 낚시놀이라고, 이게 보시면 낚싯대가 계속 움직여가지고 손의 협응력을 기를 수 있게 발달해서.
오른쪽 빗장뼈 아래쪽, 그리고 왼쪽 겨드랑이선
연결해서 한번 짜보시겠어요, 여기를? 이거 부풀어 올리세요.
저희는 철도 산대 살펴보러 왔는데요.
먼저 건축공학과 먼저 가보실게요. 출발! 출발!
유럽의 건축, 이제 여러분 이제 코로나 풀리면 아마 또 유럽으로 가서 뭐 신전이니 성당이니 이 학교는 벤치마킹 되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만들고 계신 게 뭔가요?
저는 벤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우송대 모양 벤치요.
입학하시면 꼭 여기에 앉으세요.
뭐 만들고 계세요?
저는 벤치 만들고 있어요.
직접 실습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완전 재밌어요.
이 벤치 앉으면 너도 우송대 오는 거다?
이제 철도 디젤 아카데미 실습하러 가보실게요. 기기.
저희 디젤 아카데미는 현재 일반인반과 우송대학교 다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재학생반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전기가 들어온 거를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은 신속하게.
굉장히 취업을 많이 해요. 뭐냐면 information graphic design 들어보셨나요? 데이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뭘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래픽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바람 좀 쐬고.
그 사이에 내려가면 이제 카메라 롤
그냥 진행해도 될 것 같아요.
우와, 멋있네요.
제가 만들었어요.
우와, 멋져요.
이게 뭐야?
카메라에 한번 보여주세요.
저희가 이 차림으로는 진행.